찬이 아주. 오, 바로. 돌문어 맛있겠다. 언니도 와. 뭐 도마뱀 올려놓은 줄 알았네. 야, 조용해. 밖에서는 조용해. 야, 조용, 조용, 조용. 아, 이게 춥다고?
뭐야? 배고파?
야, 뭘 배고파. 거짓말 치고 있어.
배고파?
내일 먹어, 내일 코 자고.
해줄게. 해봐, 해줄게. 나.
이렇게. 아, 이제 자러 가자. 너 또 나가면은, 너 나가고 들어오지 마. 너 밖에서 자. 나가.
그만 물어.
올라가, 얼른.
그냥 그래. 예. 저게 뭐야?
탈.
다리지. 예, 이제 문 닫혔어, 닫혔어, 이제. 닫혔어, 이제. 나도, 그거 내일, 내일, 내일.
나올까요? 조림, 양반 조림, 조림,
빨리빨리 해, 빨리빨리.
나,
선생님, 그 젖어놓 넣고 있어.
어허, 어, 뭐,
저 밖에 내놔, 그러면. 저 베란다다.
여자 나도,
놔두고 아래.
아래,
나도 묵지 마.
뭐,
와, 이게 전부.
세연아, 재밌었어?
수영장 곧 가자, 곧 가자.
아, 꼭 가자.
와, 채니 너 왜 거기 있냐?
다음에.
너 일로 와야지.
그래.
발동이.
세연이 아주 좋아? 이리 와봐. 좋아?
네. 수영장 가자.
졸업했어요.
오늘 수영장 갔다 왔잖아.
접했어요.
그래, 그랬어.
수영장 가자.
졸업했어요.
협력 전에 하나, 둘, 셋, 세자.
어, 알았어. 잘 자. 이 무슨 샐러드냐? 샐러드. 이거는 샌드위치. 이거는 1분 30초 데우라. 쟤는 아침에 즐기고 있습니다.
근데 제 껴딱 벗고 가가지고 참.
봐봐.
뭐 먹었어?
샌드위치 먹었어요.
샌드위치?
샐러드 먹었어요.
샌드위치랑 샐러드 먹었어?
샐러드도 먹었어요.
하고 싶으면 하라고. 돌아다니면서 빼먹은 거야, 맨날. 내가.
저 슬리퍼 저 신어줘. 재현아! 누구 들어왔나요? 아! 깜짝! 빨리 와, 얼른! 너는 왜 그러냐? 어? 니 혼자 가면 안 된다고. 왜 과자를 몇 개나 사냐? 잘랐네. 어? 차 무서워, 위험해.
네.
이거. 4명. 어, 맞지. 전아, 뭐야 이게? 낙타? 엄마가 그 줄 끈 잡아봐, 끈. 절벽. 이거 뭐야? 어? 아. 야, 이렇게 당겨, 이렇게. 야, 모자 아래, 모자. 얼음. 와.
자, 나와봐.
잘 나오네, 사진.
화장실.
빨리 와, 화장실 가게 이리 와. 아이고. 야, 딱 네 친구다, 네 친구. 저기 봐봐. 저 돼지 봐봐.
화장실.
잠깐만. 와. 야야야. 기다려봐, 기다려봐. 니가 그렇게 많이 먹으니까 똥 싸는 거야. 오. 맛있겠다.
그걸 묻지 말아라 했노. 아, 아니.
이게 바로 그. 아, 진짜 맛있다. 네, 감사합니다. 야, 진짜 이거 맛있어.